시편 칠십일 장 오 절로 육 절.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모태로부터 택하신 자녀들을 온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그들이 선과 악을 알지 못했을 때에 죄가 무엇인지 알기 전부터 너는 내 것이라 택하셨사오니 존귀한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소서. 험한 세상에 태어나 공기를 마시듯 주의 이름을 부르고 물을 마시고 밥을 먹듯 하나님을 섬기니 나태하여지지 말게 하소서. 타성에 젖지 말게 하소서. 독수리 새끼가 어미의 뜻에 따라 절벽 둥지에서 뛰어내리듯 모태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자녀들을 하늘의 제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소서. 매너리즘에 빠지지 말게 하소서. 믿음의 전통을 계승하되 수동적으로 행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믿고 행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체험하기를 힘쓰며 신비로운 말씀을 연구하고 힘을 다해 찬송하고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믿음을 발전시켜 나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유산을 받았으니 대를 이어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을 멀리하게 하소서. 악에 물들지 말게 하소서. 유혹하는 것들이 많으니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험한 세상에서, 환난 많은 세상에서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참고 견디고 기다리고 승리하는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사랑의 하나님, 의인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 주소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마귀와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사랑하며 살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시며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복음 전하기를 힘쓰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태 신앙으로 남들보다 먼저 택하여 주시고 귀한 은혜를 주신 자녀들을 더욱 존귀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